똑같이 생긴 몸매든 얼굴이든 그런 어린 여자애가 있었는데 제가 길거리 가다가 그 여자한테 말을 걸었었단 말이에요. 그 여자가 되게 표정이 저를 마음에 안 들어하는 듯 하면서 번호를 아지트로 가가지고 소주 하나에 그 방울토마토 둘 다 해서 한 7,000원인가 나왔던 것 같은데 그거 먹고 사랑을 나눴단 말이에요.
여자들은 남자들보다 연애 지능이 몇 배는 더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 남자들이 그런 여자들보다 연애를 더 잘하려면 누군가가 가끔씩 잡아다주는 고기를 받아 먹으려고만 하지 말고 직접 고기를 잡는 방법을 익혀야 된다고 저희가 끊임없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잡아다주는 고기는 소개나 맞선에 비유할 수 있겠고, 직접 고기를 잡는 방법은 어프로치, 인연창출 실력, 직접 여자를 찾아내서 유혹하는 실력으로 비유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많은 남자분들이 여자에게 어프로치하는 거를 정말 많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용기를 좀 얻으실 수 있도록 길에서 어프로치를 하면 일어나는 마법 같은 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제가 재밌는 이야기들을 좀 해드리자면 닮은 여자 랑 똑같이 생긴 몸매든 얼굴이든 그런 어린 여자애가 있었는데 제가 길거리 가다가 그 여자한테 말을 걸었었단 말이에요. 그 여자가 되게 표정이 저를 마음에 안 들어하는 듯 하면서 번호를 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얘는 좀 잘 안 될 건갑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제 볼일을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빠 어디에요? 연락이 오더라고요. 오빠 저랑 술 한잔 할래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나 지금 시간 괜찮은데 잘 됐다. 들어보니까 원래 자기가 친구랑 같이 있었는데 어떤 BJ가 자기 친구를 데리고 방송 출연을 섭외를 순간적으로 했나 봐요. 그리고 자기가 순간적으로 혼자가 된 거야. 근데 자기는 그 섭외를 할 때 오히려 옆에서 도와줬다는 거예요. 왜냐? 자기도 아까 번호를 따였는데 자기는 그 오빠한테 가면 되니까. 그게 접니다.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 저의 아지트로 가가지고 소주 하나에 그 방울토마토인가 둘 다 해서 한 7,000원인가 나왔던 것 같은데 그거 먹고 사랑을 나눴단 말이에요. 뜨겁게 안 믿을 수도 있는데 이런 일이 있어요. 이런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프로치를 꼭 해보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여자한테 어프로치를 했을 당시에 여자가 반응이 너무 좋았다 또는 여자의 반응이 너무 안 좋았다 해서 아, 이 여자는 연락이 진짜 잘 되겠다, 아, 날 마음에 들어 했나 보다, 아, 이 여자는 반응이 안 좋으니까 잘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들을 하기 마련이란 말이죠. 근데 막상 연락을 했을 때 반대로 반응이 좋았던 여자가 연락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반응이 나빴던 여자가 연락이 잘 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여자들의 상황이나 우리가 통제할 수 없고 알 수 없는 요소들이 작용을 한다는 거죠.
여자들 포커페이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맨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여자가 남자보다 연애지능이 몇 배는 높다고 말씀드렸어요. 여자들은 남자의 그런 접근들이나 남자와 시간을 보냈던 것들이 웬만한 남자들보다 많기 때문에 여자는 내추럴이라는 거예요. 내추럴. 우리 남자분들은 여자들을 만나서 소통하고 이런 것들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지만, 좀 괜찮은 여자들은, 좀 반반한 여자애들은 진짜 남자 잘 속인다. 중요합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여자보다 남자가 둔하잖아요. 여자들은요, 우리 남자들이 둔한 거에 비해서 정말 약삭빠르고 연애 지능이 진짜 본능적으로 높아요.
제가 분석을 해보면 여자도 남자와 같이 정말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하고 싶을 때가 있고 남자가 끌릴 때가 있어요. 여자마다 다 다른데 시기가 있단 말이죠. 우리가 여자친구 사귀어도 여자친구가 어떤 날 보면 연락 와서 오빠 보고 싶어, 안아줘 뭐 이러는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이 여자들이 아무리 도덕적이고 철벽인 여자도 그런 때가 있어요. 물론 예외의 경우도 있습니다. 어떠한 환경적인 여러 가지 이유들로 전혀 그런 욕구가 없는 여자도 있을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여자들은 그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 외에도 기적 같은 일이 많아요.
제가 내일 타 지역에 코칭 수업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수업 준비를 하러 그 타 지역에 잠깐 들렀는데 거기서 귀염귀염한 똑단발의 여자를 발견했습니다. 그 여자는 친구랑 둘이 같이 있었는데 대화를 해보니까 둘은 10년지기 절친이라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그 똑단발 귀여운 여자의 어프로치 했고 그 둘과 웃으면서 간단하게 소통을 하고 헤어졌습니다. 이후에 제가 할 일을 하면서 카톡을 한번 보내봤어요. 저 이쪽 지역에 안 사니까 혹시 이따 친구랑 헤어지면 저 집 가기 전에 잠깐만 만나자고 하니까 그 여자가 자기 이미 집에 가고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아, 오늘은 못 보겠네 싶어서 어디 사냐고 물어보니까 저희 집이랑 10분에서 15분 거리에 살고 있더라고요. 그런 경우들이 그전에도 일부 있긴 했지만 많은 경우들은 아닌데 타이밍이 괜찮다 싶어서 이렇게 저렇게 말해서 밤에 저희 집 근처에서 만나는 걸로 얘기를 했고 어제 만나서 즐거운 시간을 잘 보냈습니다.
이제 하루 만에 여자랑 잘 된, 어떻게 보면 무난한 이런 이야기를 하셨지만 이 초보분들이 들으실 때는 말도 안 되는 저게 가능해 오해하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진짜 이게 사실이에요. 이런 일들이 너무 당연해서 저희를 만난 회원분들이나 클라이언트님들은 저희가 그게 당연하다는 걸 아니까는 감흥이 주셨을 수도 있는데, 초보 남자분들이 보면, 맨날 집에만 있는 남자분들이 보면 요거를 좀 못 믿으실 수도 있죠. 그죠? 근데 저희 만나시면 아, 이게 가능하구나 이걸 알게 되시고 다 방법이 있고 과학이 들어가면 될 수밖에 없다는 게 여자를 많이 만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렇다고 해서 저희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100% 막 저희는 여자를 다 꼬실 수 있고 이런 건 아니에요.
맞습니다.
어쨌든 이 인연 창출은 진짜 꼭 할 줄 알아야 되는 남자에게 꼭 필요한 시스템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CS를 마스터하시고 그 중에서도 정말 어프로치를 마스터하셔라. 이거는 수십억의 가치가 있다. 다시 한번 더 강조드립니다.